다음 보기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. 사인은 증가함수니까요. 사인은 증가니까요. 각이 커지면 그 결과도 커집니다. 맞아요. 점점 커집니다. 사인은 사십 도일 때보다 오십 도일 때보다 더 커져요. 코사인은 감소함수예요. 어, 코사인은 감소, 각이 커지면 그 값은 결과는 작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각, 각이 작은 게 더 큽니다. 예, 잘못됐고요. 옳지 않은 거 골라두는 거죠. 어, 사십오 도를 기준으로 사십오 도를 기준으로 코사인이 더 큽니다. 코사인이 더 커요. 사십오 도보다 작으면 코사인 값이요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거든요. 이게 코사인입니다. 이게 코사인이고 이게 사인이라서 코사인이 더 위에 있어요. 이게 잘못된 거예요. 코사인 값이 더 큽니다. 사십오 보다 작을 때는. 그 다음에 사십오 도가 되면 얘는 일이고 요거는 이분의 루트 이죠. 음, 탄젠트 값이 커져요. 탄젠트 값이 더 큰 겁니다. 사십오 도가 되면 탄젠트가 더 크죠. 얘는 일이고 얘는 이분의 루트 이, 얘는 일 점 사를 이로 나눠주니까 한 영 점 칠 정도가 되니까 이거 맞아요. 틀린 것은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.